27장에는 다윗이 다시 블레셋 땅으로 피하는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 건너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미 가드왕 아기스에게 도망간 이야기는 사무엘상 21장에 이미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21장 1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 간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니 아기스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하되 이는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니니이까. 무리가 춤추며 이 사람의 일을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한지라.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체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매 아기스가 그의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어찌하여 그를 내게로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하여서 너희가 이 자를 데려다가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느냐. 이 자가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겠느냐 하니라 라고 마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22장에는 다윗이 아기스를 피해서 다시금 다른 곳으로 방황하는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21장과 오늘 읽었던 27장에 아기스가 두 번 등장을 합니다. 그것도 가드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혹자들은 이것이 동일한 왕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 다른 두 개의 별개의 사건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두 개의 별개의 사건으로 보는 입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기스가 사람의 이름이기보다는 하나의 타이틀로 보는 것이 더 적합해 보입니다. 그들의 왕의 개념으로서의 직함이 아기스였을 것으로 보는 학자들의 견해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창세기부터 구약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동일한 사건처럼 보이는 것을 두 번씩 이야기하는 것은 이 사무엘상에도 여러 차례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울이 예언을 하는 사건도 두 번 반복되어 있고, 다윗이 가드 쪽으로 도망가는 사건도 두 번이 반복되어 있고, 또 다윗이 사울을 구출한 사건도 두 번이 기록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로 의해서 이것이 고대 문헌의 하나의 글쓰기 방식으로 보는 그런 견해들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는 서로 다른 전승이 내려오면서 하나로 통합되면서 그대로 차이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록했다는 견해들이 오히려 더 적합해 보입니다. 그것의 강조점은 그만큼 이야기가 중요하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다윗에게 있어서는 매우 중요한 사건일 뿐만이 아니라 이 글을, 이 성경 말씀을 읽는 우리들에게도 매우 중요한 사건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27장 1절에 보면 다윗의 생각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았던 다윗은 굉장히 믿음이 좋고 신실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7장 1절에는 그 전제적인 이야기를 모두 뒤엎는 이야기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다윗은 전혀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라고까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구원을 이루는 손은 바로 하나님의 손이 아니라고까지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도 그랬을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지금까지 도망다녔던 날수를 계산하면 총 10년 가까운 기간 중에서 7절에 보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더라라고 기록한 걸 봐서 거의 8, 9년을 지금까지 지칠 정도로 도망다녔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이 정말 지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몰렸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이제는 더 이상 도망다니는 것도 지긋지긋할 뿐만 아니라 정말 사울이 두렵다는 상황까지 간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가드왕으로 블레셋 땅으로 다시 한번 도망을 가게 됩니다. 이 아기스라는 것은 타이틀로 보는 것이 적합하다고 이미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시 가드왕 아기스라는 최고 책임자에게 도망갔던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 27장에 나오는 인물은 21장에 나오는 인물과 다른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다윗에게 동거를 허락해 줍니다. 그리고 다윗만 거두는 것이 아니라 그와 함께 갔던 600명의 사람들을 모두 다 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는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5절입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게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블레셋 왕과 같이 같은 성읍에서 산다는 것은 적합하지 않다라고 말로는 표현했지만 여기에는 다윗이 아기스 왕도 두려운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자신이 가능하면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는 곳에서 안정을 취하고 싶다는 것을 드러낸 말입니다. 또한 이것은 충분한 명분도 있었기 때문에 아기스가 허락을 하고 시글락이라는 땅을 주게 됩니다. 시글락 땅에 도착하고 나니까 거기에 덧붙인 말이 있습니다. 시글락이 오늘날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라는 아주 짤막한 말이 들어가 있는데 이 말은 매우 중요한 말입니다. 오늘날까지라는 말로 보아서는 이 오늘날까지가 다윗대로 볼 수 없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다윗이 이미 죽고 후대에 왕의 기록물들을 공개해서 기록물로 읽을 수 있는 때라는 것은 아마 아직까지는 유다가 멸망하기 전에 상당히 기간이 흐른 시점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게 된 근원을 설명해주는 구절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1년 4개월이었는데 그렇게 길지 않은 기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1년 4개월 동안에 다윗은 정말 당신의 종이라고 부르기에 적합할 정도로 아기스 왕에게 절대 충성을 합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해왔던 방식하고는 다른 방식으로 충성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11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로라라는 말로 보아서는 과거에는 다윗의 행위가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시글락에 있을 때는 자신의 태도를 블레셋 왕의 입맛에 맞추게끔 자신의 태도를 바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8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땅을 침노하면 모든 것을 빼앗고 그리고 사람들까지도 살려두지 않고 다 죽여서 그 전리품을 아기스 왕에게 가져가는 형태를 취함으로써 아기스 왕에게 끊임없는 신뢰를 주려고 노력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결과물이 12절에 나와 있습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의 이 27장의 말씀을 읽어보면 정말로 실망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사실을 완전히 잊어버린 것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러한 상태에 빠지고 믿음을 완전히 잃어버렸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는 것을 드러내는 장이 바로 27장입니다. 12장 1절부터 2절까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12장 1절부터 7절까지는 바로 시글락에 있을 동안에 사울의 동족인데도 불구하고 사울을 따르지 않고 다윗으로 찾아와서 다윗의 신복이 된 사람들을 열거하고 있는데, 특별히 4절에 보면 기브온 사람 곧 30명 중에 용사여 30명의 우두머리가 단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브온이라는 것은 사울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울 왕의 근거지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30명 중에 용사라고 하는 것은 다윗의 용사 측근들을 표현할 때 3일을 얘기하고 그 다음 측근을 30명을 두고 있고 그 다음 측근을 300명, 그 다음에 3000명으로 나가는 3의 배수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30명 중에 용사여 30명의 우두머리라고 하는 그 사람은 사실은 사울의 신복이면서 사울 가운데 있었더라면 다윗에게 크나큰 해를 입힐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사울의 신복이 되지 않고 다윗에게 시글락으로 찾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그야말로 3인, 그 다음에 있는 30명 중에 우두머리 되는 사람들을, 그리고 그 밖에 많은 용사들을 시글락에서 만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다윗의 신실함, 다윗의 믿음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비록 그가 다시금 자신의 믿음을 다 잃어버리고 다시금 옛날로 돌아가고 싶어서 돌아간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전혀 줄어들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니, 오히려 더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커지면 커졌다는 것을 드러내는 장이 바로 27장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는 신앙생활을 할 때 앞이 점점 깜깜해지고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불과 1년 4개월만 참으면 될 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왔던 8, 9년이 너무나 끔찍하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불과 얼마 남지 않은 기간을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지도 못하고 앞으로 영원히 이런 일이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내몰렸을 때라도 하나님의 구원에서는 조금도 줄어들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에서는 그 당사자의 믿음의 크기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오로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정의로움과 공의로움과 인자하심에 의해서 베풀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는 장이 바로 27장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는 옛날로 돌아가고 싶으실 때, 신앙을 포기하고 싶을 때, 이제는 정말 주저앉고 싶을 때 27장과 역대상 12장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생각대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도망다니다 보면 과거에는 정말 좋았던 믿음도 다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과거에 잘못된 경험을 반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거에 그 무서웠던 가드왕 아기스가 무서워서 도망쳤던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지금 현재가 싫어서 앞이 보이지 않아서 다시금 옛날의 블레셋 땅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태에 내몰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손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끝까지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혹시 우리가 그 순간 우리의 믿음을 다 잃어버렸을 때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자하심과 공의로우심으로 다윗에게 베풀어 주셨던, 시글락에서 베풀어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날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은총을 바라봅니다. 우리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품으로 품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이, 우리가 눌러 주저앉아 있는 절망의 순간이 하나님의 은혜의 시글락이 될 수 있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